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시 광진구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하락률 십칠 위 광진구 광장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 구단지 스물다섯 평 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구백이 동 건물 이십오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십삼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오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육억 이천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자양 오 차 현대 마흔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오백이 동 건물 이십삼 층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십삼억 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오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칠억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더샵 스타시티 주상복합 마흔여섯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구 년 된 아파트로 C동 건물 오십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십억 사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십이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팔억 천팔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 광진구 광장동에 위치하고 있는 워커힐 푸르지오 스물아홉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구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건물 십일 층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삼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라 마흔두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건물 이십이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십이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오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.